네, 동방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지금 동방 차트를 보면 캔들 자체가 음봉으로 좀 낙폭이 좀 과대낙폭으로 이어졌거든요. 보통 이럴 때는 한 번 더 빠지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여기 지지 구간을 좀 정확히 막고 있거든요. 보시면 이 구간과 이 구간이 있는데 이 낙폭이 좀 여기 지지 구간을 막고 나서 이탈만 안 나온다면 한 파동 더 저는 좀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2143원 구간이거든요. 대략적으로 꼬리를 남기고 이렇게 낙폭이 다시 한 파동 올려줘서 이 구간 위로 안착을 해준다면 저는 한 파동 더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기존에도 보시면 이 구간에서 과대낙폭으로 이어진 다음에 다음 캔들에서 이 구간을 이탈을 해주면서 올라와 줬거든요. 2143원 구간을 여러분들은 월요일에 이탈을 해주는지 이 부분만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2186원 구간을 이탈을 해줄 걸로 보이거든요. 종가 자체가 이 구간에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꼬리를 남기고 이런 식으로 이 위에서 안착을 해주는지, 만약 밖에서 좀 마무리를 해준다면 이 구간을 이탈할 확률이 높으니까 보시면 기존에도 이 구간에서 지지를 좀 여러 번 받은 걸 보일 수 있어요. 이 구간을 이탈을 하는 순간부터 이제 계단식으로 하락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구간으로 이탈을 하게 된다면 이 밑에서 움직임을 형성할 수 있어서 이 2143원을 일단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시고 안착 자체는 2186원에서 해줘야지 다시 한번 상승으로 좀 연계될 수 있어요. 만약 여기서 안착을 해준다면, 이 구간에서 좀 안착을 해준다면 이 구간을 <coughs> 좀 당분간 횡보를 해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구간을 좀 지켜주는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랑 여기 구간을 월요일에 좀 체크를 하시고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그리고 지금 많이들 신청하셔서 받아가고 있는데 제가 요점만 정리된 전자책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못 받으신 분들은 신청하셔서 받아가세요. 여러분들 아는 게 힘입니다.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알아야 돈을 더 벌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어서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시장 주도 종목을 조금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했어요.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. 저도 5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검색기인데 지금 이게 보시면 굉장히 투박한 느낌이지만 매수 가능한 종목을 이렇게 잘 골라줍니다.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하고 있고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 구독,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. 물론 100%는 아니지만 90% 이상 확률로 수익 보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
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딱 이런 종목들만 뽑아주니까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100% 200% 상승할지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을 찾는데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하게 보시면서 하루에 딱 5분만 투자하시면 돼요. 무조건 써보세요. 어차피 무료이고 요즘 시장은 가는 놈이 더 간다고 이렇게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를 해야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에요. 5750-4936으로 전자책은 숫자 1, 검색기는 숫자 2, 둘 다 받고 싶으시면 숫자 1, 2 다 보내시면 보내드릴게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